자, 이번 영상은 이제 369 서랍, 468 서랍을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요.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369는 예를 들어서 요게 이제 3개, 6개, 9개, 12개 이렇게 되고요. 4, 6, 8 서랍 이렇게 되겠죠. 뭐 맞춤을 해갖고 더 높이도 상관없고요. 그렇게 해도 상관은 없고, 이제 고리도 선택 사항이에요. 제가 링고리 색지는 제가 이 꼭지 고리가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링고리보다는. 그래서 꼭지도 한번 달아봤습니다. 그래서 뭐 원하시면 뭐 원하시는 걸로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떡살로 이용해서 하니까 예뻐서 공방에서 뭐 유행이 아닌 유행처럼 이렇게 이제 좀 많이 만들고 계셔서 제가 한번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 이렇게 자꾸 전화나 문자 주셔서 아직까지 이것도 이벤트 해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벤트 하는 거는 제가 영상을 안 하는 거는 영상을 제가 삭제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이 나와 있으면 이벤트 하는 걸로 알고 계시고, 요 이제 엄마 떡살이 요게 있거든요. 요거 엄마 떡살을 제가 이벤트 기간에만 이 서랍장을 구매하시는 분들께 요거를 서비스로 하나 보내드릴게요. 이 엄마 떡살은 지점토를 구매하시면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떡살을 밀어 갖고 계속 여기서 찍어 쓰기 때문에 반영구적으로 사용한 떡살을 요거를 서비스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색지 같은 것도 이렇게 구매하셔 갖고요. 늘품에서 주문하실 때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예를 들어서 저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12서랍을 구매하고 싶습니다. 유튜브 영상 보고 연락드립니다. 재료표가 있어요. 제가 재료표를 파워포인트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제가 재료표를 보내드려요. 그러면 그거 보시고 재료 주문하시면 되고 하니까 그렇게 아시고 주문 많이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서랍 이제 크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자, 서랍 크기는 뭐 1800, 180, 120, 깊이는 한 75 정도 나와요. 그리고 이제 재료표에 보시면 문자로, 톡이나 문자로 이렇게 재료표를 보시면 보내드리면 그걸 보시면 크기, 가격 그런 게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셔갖고 주문 주시면 됩니다. 화사하게 이렇게 색지로 떡살을 이용한 서랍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이 끊이지 않고 원테이크로 이렇게 쭉 이어져 있어야 되는데 제가 가격을 말씀을 안 드려서 제가 또 이렇게 가격을 또 설명해 드릴게요. 4서랍이 13,200원, 6서랍이 16,200원, 8서랍이 19,800원, 3서랍이 10,800원, 6서랍이 19,200원, 9서랍이 25,200원, 12서랍이 31,200원이죠. 이렇게 됐습니다. 만원대예요. 만원대. 장석 포함한 가격입니다. 한지는 당연히 빠지는 거죠. 한지는 따로 늘품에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지점토도 늘품에서 따로 큰 거 전문가용이 쓰는 대용량 지점토 2,000원에 팔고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주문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